할머니 차량에서 난 급발진 의심 사고로 열두 살 도현 군이 숨진 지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유가족들은 운전자가 밝히기 어려운 차량 결함을 제조사가 입증하도록 하는 내용의 이른바 도현이법을 요구하고 있지만 사실상 제자리 상태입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의 한 도로, 굉음과 함께 앞선 차를 들이받더니 육백여 미터를 더 달리다 추락합니다. 이 사고로 할머니가 몰던 차에 타고 있던 손자 열두 살 도현 군이 숨졌습니다. 사고 이 년째, 사진 속 도현이가 추울까 묘소엔 목도리와 장갑이 놓여 있습니다. 함께여서 참 즐거웠다는 친구들의 편지엔 그리움이 가득입니다.
비니 모자 쓰는 걸 좋아한다고 해서 또 저것도 저런 친구들이 갖다 주고 가고, 저보다 <laughs> 짧은 인생이었지만 너무 잘 살아줬던 것 같아요.
사고 이후 급발진 의심 사고 발생 시 결함 원인 입증 책임을 소비자에서 제조사로 바꾸는 제조물 책임법 개정안, 이른바 도현이법을 마련하자는 여론이 커졌습니다. 관련 법안 여덟 건이 발의됐지만 탄핵 정국 속에 논의가 불투명합니다.
국민동의청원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그냥 답보 상태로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답답합니다.
최근 제조사 책임을 강화하는 취지로 관련 규정을 바꾼 유럽연합을 참고하자는 주장도 있습니다.
결함의 입증이 과도하게 어려울 때에는 결함을 추정해서 입증 책임을 전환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무부처인 공정거래위원회 등은 산업계에 미칠 영향 등을 이유로 법률 개정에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